네, window가 지금 잘못 깔아서 중국어가 좀 깔려가지고 굉장히 쓰는데 불편함이 있거든요. 유튜브에 보면은 이제 그런 내용들이 많더라고요. windows 10이 무료다 뭐 이런 식이 많아요. 그래서 한번 유튜브를 검색해서 한번 깔아보려고 하는데, 마이크로소프트 가서, 참고로 저는 한영키가 안 바뀌어갖고 지금 다 중국어로밖에 안 쳐지거든요. 마이크로소프트에 가서 다운로드 센터 가서 여기서 그냥 여기서 windows 10 다운로드를 쳐야 되는데 한글이 안 쳐져요. 그래서 여기서 복사해서 한번 가져가 보겠습니다. 다운로드. 아, 진짜 씨. 다운로드를 잠깐만요. 다운로드를 여기서 붙여넣기 이렇게 해보겠습니다. 안 뜨네. 아, 이게 뜨네요. windows 10 다운로드. 여기서 도구를 사용하여 windows 10 설치하기를 해놔야지 다음에 window를 다시 깔 때 좋을 것 같아요. window가 64비트에 32비트가 있는데 요즘 컴퓨터들 같은 경우는 windows 10을 사용하면 좋겠죠. 실행을 누르고 좀 기다려보면 이 프로그램이 깔립니다. 8기가 이상의 USB가 필요하다고 하는데 제가 지금 갖고 있는 게 자, 이렇게 시작됐고요. 7기가 정도 USB인데 이게 될려나 모르겠네요. 짠짠짠. 사용 권한 계약서. 미국에 거주하거나 사업지 주소가 미국인 경우는 법적 구속력이 있는 집단소송의 포기에 대한 내용을 읽어보세요.
이 소프트웨어를 쓰면서 당신들은 아래의 조항에 동의합니다. 이런 얘기들은 없었어요, 유튜브에. 그냥 무조건 다운받아서 그냥 깔아 쓰라고 돼 있는데 한번 다 읽어볼게요. 귀하는 한 개의 사본, 소프트웨어 사본을 설치하여 그러니까 이 지금 USB를 만드는 거는 한 개의 그 PC에만 사용하래요. 뭔 얘기인지 모르겠고요. 데이터 수집. 윈도우에서 당신의 정보를, 당신이 쓰고 있는 소프트웨어 정보를 마이크로소프트에 보낼 수 있다. 그래서 마이크로소프트는 이걸로 인해서 당신이 쓰고 있는 프로그램의 서비스를 향상시켜 줄 거래요. 근데 글쎄요, 이게 나중에 소송에 쓸 것도 같은데. 귀하의 거부 권리는 제품 설명서에 동봉되어 있다. 아무튼 뭐 이거는 뭐 데이터 수집에 대한 사용에 대한 자세한 제품의 설명은 개인정보 취급 방침에 있습니다. 라고 되어 있는데 복사가 되나? 볼까요? 한국 거주를 위한 개인정보 관련 추가 정보, 이름, 연락처 데이터, 자격증명, 의사소통과 요청에 대응. 그러니까 뭐 프로그램 깨졌다 이럴 때 그때 대응을 위해서 수집할 수 있습니다. 결제에 대한 정보를 가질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서비스에 대한 걸 어떻게 사용하고 있는지 상호작용에 대한 걸 본대요. 관심사, 연락처, 위치 데이터, 콘텐츠, 제품 개선, 광고, 커뮤니케이션. 10년 동안 가질 수 있었대요. 이거 뭐 10년? 우리나라보다 기네? 우리나라 5년 되나? 우리나라 그 은행 그 관리가 5년이죠. 카드 영수증 같은 게 5년 정도 보관된다고 해요. 회사의 데이터, 제3자와 데이터를 공유한대. 개인정보, 트랜스코스모스, SG 상호적이네. 어린이들은 이런 걸 수집합니다. 데이터 관리는 여기서 합니다.
종로에 있네요. 마이크로소프트 타워가. 뭐 프로그램을 사용해서 불법이라는 내용은 없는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 각자 알아서 책임지는 걸로. 일단은 그렇게 됐고, 사용 범위 허용 같은데 허열하네요. 판매되는 것이 아니라 허용됩니다. 다음과 같은 걸 하면 안 됩니다. 이거를 뭐 변경하지 말래요. 프로그램을. 변형해서 전파하지 말래요. 바이러스 심어가지고 팔아먹지 말래요. 수출 제한, 업데이트도 의무사항이야? 우리나라가 적인가? 먼저 써보고 오류 있으면 우리나라에서 수정하나? 공짜로 풀어놓은 건가? 미국인 경우는 이거를 쓸 때 소송을 하겠다네. 미국은 법적인 게 되는데 우리나라는 풀어줬네요. 이상한데? 설치 정보 일부 windows 10 기능은 고급 하드웨어가 필요합니다. 지원 기간만 자동 업데이트 됩니다. 지원 기간, 그러니까 업그레이드 하면 windows 10과 8.1에 windows 10으로 이동입니다. 아무튼 그렇대요. 어디 갔어? 중요한 거 본 것 같은데? 여기 있다.
뭔 얘기인지 모르겠네요. 근데 정품 인증을 하려면 7이나 8에 대한 키가 있어야 되는 것 같아요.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것 같고요. 일단은 여기까지 뭐 다 읽어봤는데, 그러니까 업데이트를 하는 조건에서는 뭐 그냥 준다, 써라 그런 얘기 같고요. 미국에서는 좀 이렇게 무조건적인 모든 권한을 법적으로 소송했을 때 모든 걸 다 포기한다 그런 얘기 같아요. 동의? 하기로 하고, 지금 제가 윈도우 8 같거든요. 윈도우 8.1이니까 얘는 그냥 설치할 게 아니라 7으로, 아니 7이 아니라 USB로 받는 걸로 일단 하려고 하는데 굉장히 신중하네요. 그냥 업그레이드 하면은 그냥 이 윈도우만 업데이트되고 끝나는데 USB라에다 받아놓으면 나중에 다시 깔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 PC가 32비트였거든요. 64비트로 한번 돌려볼게요.
이 ISO 파일을 두 번 클릭하면 이렇게 내용물들이 보여요. 이렇게 긁어가지고 붙여넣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USB에 이렇게 설치 파일들이 담겼고요. USB 부팅을 해서 이렇게 윈도우 설치를 진행하면 될 것 같아요.
좋아요, 구독하기 꾹꾹.